와, 이 안에 보세요. 이 walnut과 초콜릿이 이렇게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
Best chocolate cookie you could possibly eat.
뉴욕 삼 대 쿠키 첫 번째는 Levain Bakery예요. 삼백육십오 일 줄 서서 먹는다는 르뱅 쿠키는 수영과 철인 삼 종 경기 선수를 위한 에너지 제공을 위해 만들어졌어요. 펜실베니아 대학생인 세트 벌코위츠가 설립한 두 번째 쿠키 맛집은 인썸니아예요. 전국에 이백 개 매장이 있어요. 세 번째는 브로드웨이 스타들이 사랑하는 Schmackary's 쿠키예요. 제커리 슈말이 집에서 만들어 팔던 쿠키가 대박이 났어요. 자리를 옮겨서 맛평가를 시작해 볼게요.
아, 저는 조과자라고 합니다. 제가 뉴욕에서 과자만 먹다 보니까 또 쿠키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뉴욕의 삼 대 쿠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르베인 쿠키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슈마커리라고 하는 쿠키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가장 많은 체인점이 있는 Insomnia. 첫 번째로 르베인 쿠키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르베인 쿠키에는 정말 많은 쿠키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게 뭔지 아세요? 초콜릿 칩 walnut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 안에 한번 보세요. 와, 엄청 두툼하죠. 와, 이 안에 보세요. 이 walnut과 초콜릿이 르베인 쿠키를 한번 드셔보시면은 이 매력에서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고 맛을 평가를 드릴게요. 도우가 굉장히 촉촉해요. 있는 쿠키네요. 너무 맛있네요. 음, 또 르베인 베이커리에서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머핀인데요. 강추, 강추하는 게 바로 요 블루베리 머핀이 되겠습니다. 네. 어우, 제 입맛에 딱입니다. 안 달아요. 무조건. 두 번째, 두 번째 쿠키는 바로 슈마커리. 첫 번째가 클래식 초콜릿 칩, 두 번째가 슈마커리 두들. 굉장히 크기가 커요. 이야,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얇게 되어져 있어요. 거의 제 얼굴 크기. 얼굴이 제가 굉장히 작은 편이거든요. 네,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음, 이 식감이요, 베이글을 조금 씹는 것처럼 쫀득쫀득합니다. 두 번째로, 예, Schmackary's Doodle. 음, 한국의 맛이 느껴지는데요. 약간의 계피향이 살짝 들어가기도 하고 추러스의 겉에 약간 식감. 세 번째 소개해드릴 쿠키는 바로 Insomnia 쿠키입니다. 맨하탄 곳곳에 코너 코너마다 굉장히 접근성이 좋, 좋습니다. 또 맨하탄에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 덥다. 예. 그래서 Insomnia 쿠키는 다른 쿠키에 비해서 조금은 가성비도 좋고, 제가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바로 초콜릿 chunk와 클래식 초콜릿 with 엠앤엠. 크기는 슈마커리보다 조금은 작은 것 같아요. with 엠앤엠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달어. 많이 달어. 초콜릿 칩에다 엠앤엠을 넣었더니, 두 번째로 초콜릿 chunk. 이것도 이게, 어, 여기에 시그니처입니다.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이것도 달어. Insomnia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불면증이에요. 불면. 이렇게 단 걸 먹으니까 불면증이 걸려. Insomnia는 달어요, 달어. 여기까지. 근데 그거 아세요? 모 차장님, 쿠키는 이렇게 구워서 먹는 쿠키가 요즘에는 한물 갔어요. 뉴욕의 삼 대 쿠키라고 해서 제가 소개는 드렸지만 가장 뜨고 있는 핵 인싸들이 먹는 쿠키가 뭔지 아세요? 바로 굽지 않고 쿠키 도우 상태로 먹는 게 최고입니다. 최고.
요리학교 강사인 엄마가 아빠를 위해 만든 쿠키 반죽을 훔쳐먹던 크리스틴이 쿠키 매장을 오픈했어요.
아, 네. 저 조쿠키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쿠키 도우를 직접 드시는 게 여기에 맨하탄, 맨하튼의 아, 일상입니다. 특히 이 지역은 엔와이유 어, 캠퍼스 내에 있는 도우 쿠키도, 브로키 쿠키 도우라고 하는 건데요. 초콜릿 칩과 아주 맛있는, 예, 쿠키 도우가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굽지 않은 상태예요. 어, 마치 아이스크림을 먹는 듯한 식감이 굉장히 그대로. 와, 맛있다. 오, 이상 삼십 년 동안 과자만 먹고, 예, 예, 살아온 조과자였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Video.
One, two, three.
Three.
The best pizza in New York. <laughs>